안녕하세요. 탄빵의 감독 윤나경입니다. 작품은 가정의 다툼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 장르의 가족영화입니다. 영화는 일자리를 잃고 취미로 베이킹을 시작한 엄마 미숙과 취업준비생인 딸 지우와의 관계를 기점으로 돌아갑니다. 미숙은 베이킹을 도전하지만 실수가 많고 성공하지 못합니다. 지우는 그런 엄마를 한심하게 보고 무시와 핍박을 일삼습니다. 공부를 하다 공무원이 된 친구 이연을 만난 지우는 이연과의 대화에서 열등감을 느끼고 엄마에게 짜증과 스트레스를 쏟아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가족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내에서 가장 가까운 존재는 엄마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만 하더라도 엄마가 편하다는 이유로 쉽게 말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엄마와 딸의 복합적인 감정을 풀어내면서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고자 이 작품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해?
아, 깼어? 엄마가 취미로 좀 만들어 보려고.
백날 만들어봐라. 아무나 만드는 줄 아나.
지우야, 쿠키 좀 먹어볼래?
먹을 수는 있는 거야?
어? 당연하지. 엄마 지금 먹고 있잖아.
그럼 엄마나 많이 먹어.
지우야, 밥 먹을래?
안 먹어.
알았어. 이따 배고프면 말해.
이게 뭐야?
어? 이거 휘핑기 거품 만드는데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동으로 되는 거 하나 샀어. 어때?
저건 뭔데?
아, 볼! 아니, 밀가루 반죽하는데 그릇이 작으니까 밀가루가 막 튀잖아. 그래서 큰 걸로 하나 샀지.
저건 뭐야? 밀가루야? 뭐 삼시세끼 빵만 먹게?
아, 내가 분명히 1kg 샀거든? 근데 10kg가 왔다? 엄마가 <laughs> 잘못 봤나 봐.
엄마, 이런다고 엄마 실력이 늘지 않아. 왜 쓸데없이 돈 낭비하고 그래? 돈이 썩어나?
아니, 장비라도 좀 있으면 잘 만들까 싶어서 그랬지. 엄마 초보잖아.
쓸데없이 일 벌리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 맛도 없는 거 계속 만들지 말고. 언젠가 사고 칠 줄 알았다 내가. 와, 이것도 재능이다 진짜.
이 말은 뭐냐면 대신 쓰인다라는 건 뭐가 없으니까 대신하겠니? 아니면 다 있는데 대신하겠니? 없으니까 대신 쓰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 포인트를 잡자면 대신 쓰인
맞아요?
네. 예쁘게 만져주시면 돼요.
네. 우리 지우 좋아하겠다. 드디어 성공했네.
야, 야, 뭐야? 오랜만이다.
어, 야, 오랜만이다.
바빠? 시간 괜찮으면 잠깐 얘기 좀 하자. 자, 마셔.
고마워.
지우, 요즘 어떻게 지내?
음, 음.
뭐, 공부 중인가? 자격증? 아, 공무원 준비?
어, 뭐, 그치.
야, 나 한 반년 전에 구급 붙었는데 할 게 겁나 많아. 진짜 겁나 많아. 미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더라.
아, 진짜? 너 공무원 붙었구나.
근데 윗대가리들이 다 나만 찾아. 지들 할 일 없나. 맨날 나만 불러.
힘들겠네.
그래서 내가 요즘 잠을 잘 못 자. 매일이 야근이야. 피곤해 죽겠어. 야, 이제 가야겠다. 지우, 다음에 봐. 밥 한번 먹자.
어, 다음에 봐.
너 준비하는 거 잘 될 거야.
어, 왔어? 늦었네. 밥 먹었어? 아, 엄마가 빵 만들었는데 좀 먹어볼래?
엄마, 내 책상에 있던 거 치웠어?
아, 아까 들어갔다가 방이 너무 지저분해서 정리 좀 했어. 그리고 아까 쿠키.
왜 맘대로 내 책상을 정리해? 그거 내가 다 정리해 놓은 건데 그거 하나라도 없으면 엄마가 책임질 거야? 아, 왜 맘대로 내 방을 정리해?
아니, 그게.
그리고 밥 내가 알아서 챙겨 먹을 거니까 밥 먹을 거냐고 물어보지 마. 쓸데없이 딴짓하면서 신경 쓰게 하지 마. 방 청소도 하지 마. 아, 그냥 나한테 신경 끄라고.
야, 이지우. 너 엄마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나한테 신경 쓰지 말라고.
아유, 다치기나 하고. 따갑지? 엄마, 손. 아유, 엄마 괜찮아. 아, 우리 지우 숨지면 안 되는데. 자, 괜찮아?
엄마 뭐해?
어? 그냥 있어.
엄마, 미안해.
네가 뭐가 미안해.
그냥 엄마한테 한 거 다.
밥 안 먹는다고 짜증낸 거, 방 건드렸다고 화낸 거, 쓸데없는 거 한다면서 베이킹하는 거 뭐라 한 거 다. 엄마 일 관두고 우울해하는 거 알면서, 그래서 베이킹하는 거 알면서, 나 공부하느라 바쁘다고 합리화하면서 엄마랑 시간 안 보낸 거 다 미안해.
엄마도 미안해. 지우가 말을 너무 함부로 하니까 너무 놀라고 섭섭해서 그랬어.
엄마, 미안해. 앞으로는 짜증 안 낼게. 엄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응, 맞아. 엄마 딸 잘하네.
<laughs> 아, 진짜? 거품이 원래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응.
더 세게 해야 되는 건가?
어, 더 세게. 어.
이렇게 하는 건가?
막 돌려봐.
돌려서?
그렇지.
이렇게?
응.
엄마, 이거 재밌다.
그치. 재밌지.
응. 또 먹어도 돼?
그럼, 먹어. 맛있어?
응.